안녕하세요. 캠핑플러스 조피디입니다. 캠핑카를 출고받은 지 어느덧 일 년이 지났습니다. 겨울, 봄, 여름, 가을, 그리고 다시 겨울, 그리고 또 봄이 찾아왔어요. 밖에서 생활하는 만큼 사계절은 아주 가까운 곳에서 피부로 느꼈던 한 해였습니다. 캠핑카에서의 삶이 때론 일터로서 스트레스를 받기도 하지만 콘크리트 벽에 막혀 일하던 때와는 차원이 다른 힐링 포인트가 있습니다. 창문 너머로 보이는 바다와 캠핑카 문만 열면 맡을 수 있는 사계절의 냄새, 빗소리가 주는 마음 편안함 등등 스트레스를 날려주는 요소가 참 많습니다. 현재 저는 거제도 쌍근마을에 머물고 있습니다. 애초에 세웠던 계획대로였다면 저희 가족은 전국 구석구석을 누비고 다녔을 거예요. 하지만 코로나십구로 인해 많은 것이 변했습니다. 아무리 조용히 지낸다고 한들 외부인인 저희는 타 지역에서 머물기에는 상당한 제약이 있습니다. 낯선 방문자가 무서울 시기이기도 하고 여행을 다니는 것도 눈치가 많이 보이더라고요. 하지만 쌍근마을에 있으면 마음이 편합니다. 캠핑카를 타고 떠났던 첫 번째 여행지이기도 하고 작년부터 현재까지 가장 오래 머문 곳이기도 합니다. 일 년 사 개월이라는 기간 동안 사 개월이라는 시간을 이곳에서 보냈습니다. 그러다 보니 마을 분들께 저희는 더 이상 낯선 방문객이 아닌 반현지인처럼 지내고 있어요.
통을 주시는 건데? 감사합니다. 와, 이건 그냥 회로 그냥 씹어 먹으면 되나요? 어, 예, 예. 아, 너무 감사합니다.
오며가며 반갑게 인사드리다 보니 마을에서는 유튜버씨로 불리고 있습니다. 특히나 쌍근 오토 캠핑장에 머물면서 청소, 분리수거를 돕기도 하고 화장실 청소도 하다 보니 캠핑장 사장님과는 꽤나 각별한 사이가 됐습니다. 저희 캠핑카가 관리사무소 같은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캠핑장 사장님은 쌍근 마을의 보안관처럼 많은 일을 하고 있더라고요. 어촌계에서 하는 캠핑장 관리부터 본업인 멍게 양식, 그리고 여름철에는 정치망을 통해 멸치잡이도 합니다. 뿐만 아니라 거제 조종면허 시험장에서 요트 시험관으로 활동도 하고 있어요. 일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지켜봤는데 정말 부지런한 거제도 청년입니다. 이십 대에는 도시에서 직장 생활을 하다가 고향 마을로 귀여하여 일을 도맡아 하고 있더라고요.
이런 부지런한 청년이 있음에도 최근 어촌에는 일손이 많이 부족합니다. 대부분의 젊은이들은 도시로 상경을 해서 구성원들이 고령화가 됐습니다. 최근에는 과거와 달리 많은 청년들이 귀어를 하고 있는 추세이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여전히 일손이 부족하더라고요. 이왕 오래 머무는 김에 한 명의 일손이 부족한 어촌계에서 조금의 힘이라도 보탬이 될까 싶어 일을 돕기로 했습니다. 작년 겨울부터 손을 도운 작업은 멍게 양식이었습니다. 바다에 나가 모태 멍게를 꺼내와서 배양장에 옮기는 일도 해보고 멍게 새끼들이 안착할 끈을 묶는 일도 도왔습니다. 잘 안착된 채모들을 옮기는 작업도 했어요. 처음 하는 일이라 고되기도 했지만 신기한 멍게의 부화 과정을 지켜봤습니다.
멍게알. 멍게알. 어, 여기서 쏘네 이렇게. 응. 이게 올챙이처럼 부화하고.
이렇게 일손도 돕고 같이 참도 먹고 하다 보니 제철 식재료들을 공급받게 됐습니다. 가리비부터 겨울이 제철인 석화도 원 없이 먹을 수 있었습니다. 체험마을에서 비용을 주고 바지락을 캐서 요리해 먹기도 했어요.
바지락 술찜이 완성됐어요. 조미료가 필요 없는 바지락 술찜. 청양고추만 넣고 끓였는데.
사람은 적응의 동물이 맞나 봐요. 캠핑카를 타고 참 어렵고 곤란한 일도 많았지만 지금은 이렇게 한 어촌 마을에 적응해서 잘 살고 있습니다. 저희의 캠핑카는 언제까지일지는 잘 모르겠지만 현재는 쌍근 마을에 자리 잡은 한 채의 집 역할을 하고 있어요. 캠핑카가 있기에 가능한 생활이었겠죠? 집에서 먼 거제도에 와서 귀한 인연을 만나 잘 살고 있습니다.
사장님, 같이 가요.
부지런한 쌍근 보안관을 따라다니며 재미있는 일들을 많이 겪고 있습니다. 거제도 멍게 청년 이승환이라는 채널도 많은 기대해주세요. 거제도 남해바다에서 일어나는 재미있는 일들을 계속 영상으로 올린다고 하네요. 아무튼 한동안 저도 거제도 청년을 따라 재미있는 경험을 영상으로 담아보려고 합니다. 한동안 소식이 뜸해서 죄송합니다. 저희가 잘 살고 있다는 소식을 어떻게 전해드릴까 고민했는데 그냥 있는 모습 그대로 담아야 하겠어요. 앞으로도 저희의 생존 캠핑 많이 기대해주세요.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